역삼각형 몸매와 등발, 맨몸 운동의 대표 운동, 그 중심에는 풀업이 있습니다. 근데 무작정 시작하신다고요? 제가 풀업을 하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을 총 정리해봤습니다. 채널 고정. 네, 안녕하세요. Sung Cheol Bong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7년 동안 제가 풀업을 하면서 얻은 지식과 스킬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풀업이란 쉽게 말해 당겨서 올라간다는 뜻이며 턱걸이와는 영어와 한글의 차이입니다. 풀업은 맨몸 운동 중 우리의 몸의 프레임이라 할 수 있는 등을 넓히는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광배근 이외에도 대흉근, 삼각근, 전완근 등 협력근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멸치들의 만병통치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Nope.
하지만 그런 만큼 풀업은 맨몸 운동 중에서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처음에 쉽게 접할 수 있는 푸시업과 맨몸 스쿼트와 달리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정자세로 한 개 하기도 힘든 게 현실이고 대한민국 남자 평균 개수는 3개 미만이라고 합니다. 풀업이 푸시업에 비해 어려운 이유는 푸시업과 달리 풀업은 발이 지면에서 벗어나 있으며 자신의 몸무게를 온전히 사용합니다. 그리고 푸시업의 밀기와 다른 당기기라는 서로 반대되는 힘 때문인데요. 흔히 사물을 밀 때보다 당길 때 우리는 좀 더 힘을 들이고 에너지 소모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업을 연마하게 되면 말파이트의 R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등발로 인한 뒤태미남, 기선제압 등이 있습니다. 풀업을 하기 전 봉의 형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사선으로 꺾여진 바와 일자바, 편의상 꺾바와 일바라고 하겠습니다. 꺾바는 일바에 비해 사선으로 돼 있어서 손의 미끄러짐에 대한 저항값이 더해집니다. 더 많은 그립의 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전완근 향상과 악력의 향상을 둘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한 풀업은 팔이 넓을수록 외측부, 팔이 좁을수록 내측부, 자극점이 달라집니다. 쉽게 말해 와이드 그립일수록 넓은 등을 만들기 유리한데 일반적인 범위의 그립을 잡을 때는 꺾바보다 일바가 잡기 수월하지만 그립을 넓게 잡을수록 1바의 경우 점점 그립이 불편해지고 꺾바의 경우 그립을 와이드로 넓혔을 시에도 바를 제대로 잡을 수 있게 하여 효과적으로 매달릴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팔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팔과 등 근육이 서로 잘 협응되지 않기 때문에 온전히 등 근육에 힘을 주기 유리하기도 합니다. 제가 그립의 범위를 잡기는 모호하지만 저는 자신의 어깨보다 한 주먹 넓혀 잡는 것을 스탠다드로 잡고 있고 거기서 이제 한 주먹 더 넓어지냐 좁아지냐에 따라 와이드와 narrow로 생각하시면 처음 기준을 잡기 수월하실 겁니다. 정리하자면 초급자 같은 경우 일자바에서 스탠다드 그립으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중상급자 같은 경우나 광배를 더 넓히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꺾여진 바를 이용해서 와이드 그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봉을 잡기 전 그립법은 크게 두 가지 그립이 있는데요. 엄지를 철봉 아래로 잡으면 오버그립, 위로 잡으면 썸리스 그립입니다. 오버그립은 전완근 개입이 더 크기 때문에 악력이 약하거나 풀업 초심자가 감을 익히는 데에 좋고 thumbless 그립은 악력이나 광배의 힘을 더 필요로 해서 중상급자가 하기 편합니다. 길게 보면 큰 차이는 없고 자신이 편한 그립으로 해도 무방합니다.
봉을 잡았으면 그 다음은 자세인데요. 크게 자세는 숄더 패킹과 데드행 자세가 있습니다. 데드행 자세는 마치 죽은 것처럼 축 늘어져 귀와 어깨가 거의 붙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는 웨이트를 할 때 숄더 패킹을 하면 후인하강은 하지만 전인 상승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체의 유연성이 떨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데드 행은 몸의 뻣뻣함을 완화시켜주고 가동 범위를 최대치로 할 수 있으며 큰 근력을 얻기에 좋습니다. 데드 행을 하여 어깨 통증이 있다면 그것은 데드 행 문제가 아니라 어깨가 심하게 말려 올라가거나 혹은 내려올 때 불안정한 자세로 소위 말해 팍 내려와서 그 부담을 어깨가 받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을 유지한 채 내려와 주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데드 행 풀업을 할 줄 알아야 건강한 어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숄더 패킹은 흔히 웨이트에서도 하는 자세인데요. 날개뼈를 하강시켜 귀와 어깨의 사이를 벌리는 자세입니다. 비교적 안정적이고 부상에 대한 면역이 있습니다. 견갑골 컨트롤 훈련에도 탁월해서 웨이트를 할 시에도 도움이 됩니다. 초심자분들은 숄더 패킹으로 입문하여 안정성을 먼저 잡길 권장드립니다. 지금부터 풀업으로 등 자극을 온전히 느끼기 위한 팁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손가락 약지와 소지는 등의 신경이랑 이어져 있는데 그립을 할 시 이 두 손가락에 힘을 주면 광배 자극을 더 수월하게 줄 수 있습니다. 둘째, 턱을 바에 닿는 것이 아닌 가슴이 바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지향하고 올라갈 때 빨리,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셋째, 내려가는 과정에서 패킹을 풀어 100% 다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95%에서 긴장을 유지한 채 다시 올라가 줍니다. 만약 자신이 풀업 한 개도 못하거나 개수를 늘리고 싶다면 풀업은 매달려 있는 지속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봉에 매달려 있는 연습을 꾸준히 하여 유지력을 길러주시고 점프해서 버티면서 내려오기 혹은 보조밴드나 친구의 도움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길러 수행하다 보면 실력의 변화가 눈에 띄게 올 건데 딴 것도 중요하지만 발 닿고 지금 풀업하러 가는 게 정답입니다. 풀업 자세 비대칭은 저 역시도 있습니다. 저도 왼쪽이 오른쪽보다 올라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오른쪽에 의도적으로 힘을 더 세게 주어 올라가니 왼쪽이랑 얼추 교정되고 있고 풀업을 할 때 천장이나 하늘을 보면서 천천히 하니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조기에 비대칭이 발견되면 자세에 신경 써서 풀업을 천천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루틴은 11개 5세트, 10개 5세트에서 총 105개를 하는데 세트별 휴식시간은 1분에서 2분 사이로 쉬고 있습니다. 도중에 개수가 뭉개지면 보조밴드를 사용하고 있고 넓은 그립, 좁은 그립 번갈아 할 때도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만 성철봉이었습니다.